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되면서 한글 쪽도 어차피 다루게 될 테니까 한컴 오피스 2020 가장 최신 버전을 구매했습니다. 어찌저찌 다운로드를 하고 설치한 이후에 이제 엑셀 예제 파일을 만들려고 예제 폴더를 열어본 다음에 예제 파일을 실행했더니 한컴 오피스 2020 한셀이 열렸습니다. 오프닝에서는 제가 반쯤 상황극을 해본 건데, IT 교육 관련 업체에서 제가 근무를 하다 보니까 가끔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한글 한셀 파일에서 열리고 엑셀에서 실행이 안 된다는 문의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실제로 엑셀 파일의 아이콘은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아이콘이 만약에 이렇게 보인다면은 지금 현재 컴퓨터에 한글 오피스가 설치되면서 기본 엑셀 실행 프로그램이 지금 한셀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콘이 나와 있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면은 엑셀 대신 이런 한셀이 나타나게 됩니다. 실제 메뉴 구성 자체가 한셀과 엑셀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는데, 예제 파일에 있는 내용을 따라하거나 혹은 인터넷 강의를 확인하다 보면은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거랑 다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실제로 똑같은 파일을 한셀과 그리고 엑셀에서 열었을 때의 차이입니다. 워크시트 내용만 보면은 크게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인식하지 못하다가 교재 혹은 강의랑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다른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과 버전이 다른 것 같습니다 라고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오른쪽 화면이 엑셀 화면인데, 한셀은 예제 파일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한셀, 아래에 아자가 적혀진 한셀이라고 제목이 나타납니다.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이 워크시트 파일 자체가 한셀에도 연결이 되고 엑셀에도 연결이 될 수 있는데, 엑셀을 설치한 이후에 한컴 오피스 혹은 한글 오피스 같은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은 기본 설정 자체가 한셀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이 설정을 어떻게 변경해야 되냐, 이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한셀과 연결되어 있는 엑셀 파일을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하고 속성을 클릭합니다. 속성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파일에 대한 속성 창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연결 프로그램의 현재 셀 2020 한셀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경을 클릭하고 앞으로 xlsx, 이게 이제 워크시트 파일인데 이 파일을 열 때 사용할 방법을 선택하세요 해서 엑셀을 클릭하고 확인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의 엑셀로 변경이 되면서 원래 엑셀 아이콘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우 간단한 내용이지만은 오늘 실제 업무하다가 비슷한 질문이 또 들어왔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만들어 봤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인터넷 강의나 혹은 교재를 구매해 가지고 예제 파일을 열었을 때 동일한 증상이 발생한다면은 이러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